우리 군이 차세대 전투기 2차 도입 규모를 당초 계획의 2배로 늘리고 경항공모함에 실을 수직이 착륙형 스텔스 전투기도 들여오기로 했다. 사업 규모만 8조 원 수준으로 추산된다. 복수의 군 소식통에 따르면 군 당국은 F-35 40대를 추가로 도입하기로 했다. 당초 20대에서 2배로 늘린 것이다. 이 중 한국형 경항모에서 출격할 수 있는 F-35B 기종 20대를 먼저 도입한다. 이후 F-35E 20대를 추가를 들여올 계획이다. 군 당국은 최근 이 같은 계획을 세우고 오는 10월에 열리는 합동참모회의에서 최종 승인할 방침이다. 군 소식통은 당초 차세대 전투기 2차 사업의 규모는 20대였지만 경항모 도입에 맞춰 2배로 늘리고 F-35B의 도입 일정도 앞당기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F-35B를 조기 도입하기로 한 것은 우리 군이 추진하는 경항모 설계를 위해서다. 해군은 2030년께 경항모 건조를 완료할 계획인데 이를 위해 올해 말까지 개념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기본 설계에 착수할 예정이다. 군 관계자는 갑판 등 함체 주요 부위의 설계를 위해선 F-35B의 상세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면서 하지만 제조사인 록히드마틴 측은 보안을 이유로 계약 이전엔 정보를 줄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말했다. 군은 구매 계약을 위해 내년 상반기까지 사업 타당성 검토 등을 마칠 계획이다. 군 관계자는 총 사업비는 약 8조 원 정도로 추산된다며 2021에서 2022년 사이 계약이 마무리되면 2020년대 중반부터 인수를 시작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다만 F-35B는 경항모에 싣더라도 해군이 아닌 공군이 운용한다. 공군이 전체 도입 계획을 주관하고 이후 교육과 운용을 전담한다는 것이다. 항모 탑재기 비행을 공군이 전담하는 건 영국군 등 해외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다. F-35 도입을 놓고 공군과 해군의 물밑 신경전도 치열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당초 공군은 F-35E 60대를 확보한다는 계획을 세웠지만 예산 부족으로 FX 1차 사업에서 우선 40대만 도입하기로 했다. 지난해 3월부터 인수를 시작했는데 현재 16대가 국내로 들여온 것으로 전해졌다. 공군은 내년 말까지 40대를 모두 도입하면 곧바로 2차 사업을 이어간다는 구상이었다. 하지만 경항모 사업이 부상하면서 2차 사업 논의는 수직이 착륙형인 F-35B 구매로 방향이 급선회했다. 대신 한국형 자기 전투기 수량을 늘리는 방안이 검토됐지만 공군의 강한 반발에 부딪혔다.
공군은 주변국 위협을 볼 때 F-35E 수준의 고성능 전투기가 최소 60대 정도 필요하다는 입장이다. 결국 군 당국은 공군 주장대로 F-35E 20대를 추가 도입하되 F-35B 20대를 먼저 들여오는 쪽으로 방향을 정리했다. 일종의 절충안을 마련한 셈이다. 한국형 경항모에 탑재될 F-35B 무장 능력 한계 노출 웨폰. 군 필자라면 절로 고개가 끄덕여질 수밖에 없는 진리와도 같은 말이다. 군대라는 조직은 일종의 계획사회다. 모든 일정이 반기, 분기, 월간, 주간, 일간으로 사전에 구분, 계획되고 모든 부대 운영과 예산 집행은 철저히 계획에 의해 추진된다. 그러나 인간이 하는 일에는 항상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있기 마련이고, 그래서 군대 안에서 계획은 너무나도 자주 틀어지곤 한다. 2012년 시작된 3차 FX 사업을 통해 구매한 F-35E 전투기 40대는 사업 착수만 10년이 되는 2021년에 획득이 마무리될 예정이다. 뉴시스. 한국군이 창군 이래 세운 군사력 건설 계획 가운데 가장 오래 끌면서 가장 많은 의사결정 변경이 있었던 사업은 단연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다. 미국의 F-15급 대형 쌍발 전투기 120대 획득을 목표로 1993년 소요가 제기된 이 사업은 사업 연기와 축소, 분할을 거듭한 끝에 1999년 사업 공개 설명회를 한 이후 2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이 사업은 처음에는 120대로 시작했다. 1996년 80대, 1998년 40대로 줄어들었고 이후 120대라는 목표치는 유지하되 예산 상황을 고려해 여러 차수로 나눠 도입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혔다. 2000년 시작된 40대 도입 사업은 9년이나 지난 2009년에 끝났으며 20대를 추가 도입해 당초 계획한 120대의 딱 절반인 60대를 확보하는 데는 13년이 걸렸다. 이후 나머지 60대를 확보하기 위한 3차 FX 사업은 2012년 1월 시작됐다. 문제는 군 당국이 전투기 가격 변화 예측과 이에 따른 소요 예산 산출을 엉터리로 진행해 사업이 다시 40대 도입, 20대 차후 추진으로 쪼개졌다는 것이다. 2012년 시작된 3차 FX 사업을 통해 구매한 전투기 40대는 사업 착수만 10년이 되는 2021년에 획득이 마무리될 예정이다. 그러나 최근 군 당국의 변덕으로 계획이 또 바뀌면서 나머지 20대는 영원히 들어오지 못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됐다. 군은 8월 25일부터 일부 매체를 통해 F-35B 도입 추진 의사를 언론에 흘리기 시작했다. F-35 구매 규모를 당초 20대 추가에서 40대 추가로 확대하되 경항공모함에 실을 F-35B 20대를 우선 도입하고 공군이 요구한 F-35A 20대는 차후 도입한다는 것이 언론을 통해 흘러나온 내용이었다. 보도에 따르면 군 당국은 F-35 40대를 추가로 도입하는 데 소요되는 예산을 8조 원 정도로 추산했다. F-35 전투기 가격은 매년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데 6년 전 동일 대수 계약 가격인 7조 4천억 원보다 6천억 원이나 더 많은 금액이다. 언론은 대부분 수직이착륙 버전인 F-35B가 일반 공군용 버전인 F-35A보다 좀 더 비싸기 때문이라고 추정하지만 F-35B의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F-35B 20대를 구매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발상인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다. 방위사업청은 2014년 F-35A 전투기 40대를 7조 4천억 원에 대외 군사 판매 형식으로 계약했다. FMS는 미국 국방부가 계약 주체가 돼 전투기 제작사 록히드마틴과 가격 협상을 하고 연 단위로 일정 수량을 계약한 뒤 전체 수량에서 미국 각군과 해외 FMS 구매자들의 물량을 조금씩 떼어주는 형태로 계약 및 납품이 이루어진다. 2014년 한국이 주문한 F-35A는 2018년부터 순차적으로 인도되는 제10차 저율초도 생산 물량에 포함됐다. 이후 약간의 조정이 있기는 했지만 계약 당시 한국은 LRIP 10번째 생산 단위의 6대, LOT 11에 10대, LOT 12에 12대, 로그 13에 12대 등 총 40대를 배정받았다. LRIP Lot 10 물량의 F-35A flyaway 가격, 즉 기체와 엔진을 합한 가격은 대당 9,460만 달러였다. 이후 F-35A 가격은 점점 하락했다. LOT 11에서는 8,920만 달러, LOT 12에서는 7,920만 달러, LOT 13에서는 7,790만 달러까지 떨어졌다. 우리 군이 도입하려는 경항공모함과 F-35B는 천문학적인 혈세 낭비를 넘어 공군력을 말아먹을 재앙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입찰 초기 단계부터 국제 무기거래 시장에서 이해할 수 없는 절충교역 조건을 내걸었던 한국은 재쾌에 재가 걸려 F-35 해외 구매국 가운데 유일하게 고정가 계약을 체결해 전투기 가격 하락에 따른 환불액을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에 처했다. 현재 환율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국은 F-35A 1대를 flyaway 가격 기준 1,123억 원, 프로그램 가격 기준 1,850억 원에 구매한 셈이다.
그렇다면 이상한 점이 발견된다. 한국이 내년에 F-35A를 주문하면 이 물량은 2025년 이후 인도되는 본양산 물량에 포함될 것이다. 이 생산분에서 F-35A의 flyaway 가격은 1대에 7,700만 달러, 약 914억 원 수준이다. 2014년 최초 계약할 당시보다 209억 원가량 싼 것이다. 한국은 F-35A 40대를 구매하면서 지원시설과 교육용 시뮬레이터, 스페어 파츠 등도 샀기 때문에 F-35A 20대를 추가 도입한다면 프로그램 옵션 가격은 최초 계약 당시 적용된 대당 약 720억 원 수준보다 훨씬 저렴해지는 게 상식이다. 보수적으로 추산해도 20대 추가 도입분 F-35A의 대당 프로그램 가격은 1,630억 원을 넘기 어려우므로 20대 도입 예산은 넉넉히 잡아도 3조 3천억 원이면 충분하다. 그런데 군은 F-35A 20대, F-35B 20대 구성으로 총 40대 구매의 예산을 8조 원으로 추산했다. F-35B 전투기 20대 구매에 4조 7천억 원, 즉 대당 2,350억 원 비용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F-35B는 수직이 착륙 기능을 넣기 위해 통성형인 F-35A나 F-35C에 비해 너무도 많은 것을 희생한 버전이다. 엔진도 더 크고 복잡하며 비싼 모델이 들어가는데 이 엔진 때문에 내부 무장창이 좁아져 소형 폭탄밖에 탑재하지 못한다. 전투행동 반경도 A형의 75% 수준에 불과하며 중력 가속도 한계치도 낮아 공중기동성이 떨어진다. 무엇보다 전투기임에도 내장 기관포를 싣지 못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과 유지비는 가장 비싸다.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이다. 군 당국이 추산한 F-35B 전투기 가격은 2,350억 원가량이지만 해외 계약 사례를 찾아보면 대당 3천억 원 정도로 생각해야 하며 이 금액은 얼마든지 더 오를 여지가 있다. 최근 데일리메일 등 영국 매체들은 영국 국방부 관계자를 인용해 영국군이 F-35B 구매 계획을 대폭 축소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했다. F-35 개발 사업이던 JSF 프로그램 초기부터 파트너로 참가해 138대 구매 계획을 밝혔던 영국은 미국을 제외하면 세계 최대 F-35B 구매국이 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라면 영국은 11월 최대 90대의 F-35B 구매 계획을 철회할 것으로 전망된다. 영국 국방부는 F-35B 구매를 대단히 비효율적인 예산 집행으로 보고 있다. 일부 관계자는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이미 계약돼 2025년까지 인도되는 48대는 그대로 구매하지만 나머지 90대 구매는 의무사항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영국이 F-35B 구매를 대폭 줄이려는 것은 F-35B 전투기의 비싼 가격도 큰 영향을 미쳤지만 현재 개발 중인 로열 윙맨 무인 전투기와 템페스트 전투기 프로그램이 결정적인 원인이었다. 영국 입장에서는 F-35 전투기와 연계해 동일한 무장을 투발할 수 있는 저렴한 무인 전투기가 곧 등장할 예정이고 2035년이면 6세대 전투기 템페스트가 양산되는데 굳이 비싼 돈을 주고 5세대 전투기인 F-35B를 구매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도대체 F-35B가 얼마나 비싸길래 영국이 미국과의 신의를 저버리면서까지 이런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일까? 영국은 2025년까지 인도되는 48대의 F-35B 구매 금액으로 91억 파운드, 약 14조 2천억 원 예산을 책정했다. 프로그램 가격 기준으로 대당 2,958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가격이다. 그렇다면 이것이 F-35B 프로그램 가격의 최대 상한선일까? 그렇지 않다. F-35B 전투기 가격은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다. F-35B는 미 해병대가 353대, 영국 공군과 해군이 138대, 터키가 40대, 이탈리아가 30대, 일본이 42대 등 약 600대 물량이 예정돼 있었다. 그러나 미 해병대를 비롯해 주요 도입 예정국이 축소 또는 이탈하면서 물량이 급속도로 감소하고 있다. 우선 미 해병대는 최근 해병대 개혁 계획을 발표하며 전투공격 비행대 편제를 기존 16대에서 10대로 줄인다고 했다. 모든 비행대의 편제가 줄어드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 스케줄에 기종 교체가 예정돼 있던 9개의 전투공격 비행대가 축소되면서 여기서만 최소 54대 물량 감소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또 영국이 90대 도입 취소 의사를 밝혔고 40대를 사려던 터키는 미국의 제재로 F-35 구매 자격이 박탈됐다. 이 세 개 나라에서만 최소 180대 이상, 거의 3분의 1에 가까운 물량이 증발했다. 양산 수량 감소는 단가 상승, 그리고 후속 군수 지원 비용 상승으로 이어진다. 최근 영국의 F-35B 프로그램 가격 2,958억 원을 적용해 20대 도입을 가정하면 5조 9,160억 원이 필요하고 물량 감소에 의한 비용 상승을 고려하면 전체 비용은 6조 원을 넘어 7조 원에 육박할 가능성도 있다. 설치되고 있다. 내년 2월경 설비가 완공되면 실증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된다. 이 대표는 다만 친환경 선박의 국내 수요 확대를 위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이를 의무구매하는 등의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하게 주장했다.
이 대표는 국내에서 입증된 실적이 있어야 해외 시장에도 명함을 내밀 수 있다며 친환경 선박에 대한 의구심과 불안감에 정부 기관이 구매를 꺼린다면 기술에서 앞서더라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업 경쟁력을 확보하긴 힘들다고 말했다. K9서 잠수함까지 수출 전선 이상무 퀀텀점프 K방산. 지난 9월 호주 국방부는 K9 자주포를 호주 육군 현대화 프로젝트 중 하나인 자주포 획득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 호주 정부는 K9 자주포 30문과 K10 탄약 운반 장갑차 15대를 납품하는 이번 사업에 1조 원가량의 예산을 편성했다. K9 자주포는 전 세계에서 1,700여 대가 운용 중인 대한민국 대표 방산 수출 장비이다. 터키, 폴란드, 핀란드, 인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이 K9 자주포로 자국 영토를 지키고 있다. 2000에서 2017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K9 한 기종이 48%를 차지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1999년 창사 이래 올해 상반기까지 총 148대 31억 달러 규모의 완제기 수출 실적을 달성했다. 진입 장벽이 높은 시장에서 후발업체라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낸 성과다. 첫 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인 T-51대 수출에 따른 경제 효과는 중형 자동차 1000대 수출과 맞먹는다. 방위산업은 한국 경제의 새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항공기, 미사일, 자주포 같은 고부가가치 최첨단 무기 수출이 늘면서다. 스톡홀름 국제평화문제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의 무기 수출은 2019년 세계 순위 8위를 기록했다. 2015년에 20위에서 불과 4년 만에 10위권 안으로 진입한 것이다. 우리 방산 수출이 동력을 얻게 된 비결은 수출 대상국을 겨냥한 현지화 노력이다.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수출이 현지화로 수출 시장을 뚫은 대표 사례다. 독일에서 전수받은 기술을 발전시켜 동일한 품질의 가격을 대폭 낮춰 인도네시아의 세밀한 요구까지 반영한 개량형 잠수함을 제안해 수주를 따냈다. 대우조선해양은 지난해 1차 사업에 이어 인도네시아 해군으로부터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약 1조 1,600억 원에 추가 수주했다. K9 수출도 현지화가 큰 역할을 했다. 한화디펜스는 지난해 2월 호주 멜버른에 현지 법인을 설립한 이후 현지 생산시설 구축 계획을 수립하는 등 적극적으로 현지화 노력을 기울였다. 이런 노력 덕분에 호주 육군의 차세대 장갑차 도입에서도 한화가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온다.
호주의 장갑차 도입 프로젝트는 예산만 5조 원이 편성돼 있는 매머드급 프로젝트다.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레드백 장갑차는 지난해 9월 최종 2개 후보 중 하나로 선정됐으며 오는 11월부터 약 10개월간 호주 육군 주관으로 현지 시험 평가가 진행된다. 중국의 위협이 날이 갈수록 고조되는 점도 방산 수요 증가에 한몫하고 있다. 동남아 국가와 인도를 중심으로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 국방력을 확충하고 있다. 필리핀은 교류가 가장 활발한 국가 중 하나다. 현대중공업이 필리핀 해군의 신형 호위함인 호세리잘호를 인도한 것을 비롯해 상륙용 장갑차와 소총 등 총기류, 군용 차량, 고등훈련기 겸 경공격 전투기, 방탄 헬멧 및 방탄복 등 방산 전 분야에서 협력하고 있다.